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좋지가 않습니다. 매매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고요. 쏠림 현상이 돼지열병에 몰렸다가 최근에 이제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에 기존에 있었던 자금이 다 흘러가고 있습니다. 진짜 좀 되게 뭐라고 할까요? 좀 잘 갈 것 같았던 시장이 밀리면서 다시 또 암울해지지 않나라는 걱정이 좀 들 정도로 장중에 매매를 할 때에 적절한 눌림목에 들어가서 그 눌림목에서부터 상승하는 종목이 있다기보다는 적절한 눌림목에 들어갔을 때에 상승을 하지 못하고 쭉 밀려버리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스캘핑하는 경우에는 조금 종목을 잘 선정하지 못하면 장중에 물려버리고 끝나버리는 그런 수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더욱이 일봉상으로서 잘 갈 것 같거나 혹은 가다가 멈칫했던 종목에 들어가서 매매하기에는 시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기존에 있었던 방식으로 매매했다가는 또 잘 안 나오는 수익이요. 그런 상황이라서 오늘은 그냥 제가 좀 특징 종목들만 좀 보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우선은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2만원까지 떨어졌던 애가 불과 두 달 만에 지금 10만원이 됐습니다. <laughs> 라보세라닙 3상이 성공한다는 소식과 함께 외국인 공매도가 무너지면서 걔네들이 숏커버링 하면서 이제 매수를 하게 됐죠. 약 85%에서 70% 사이 정도로 오른 가격에 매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공매도들이 거의 죽어나는 지경일 거고요. 그런 여러가지 숏커버링이 더해지면서 이 종목이 불과 약 2개월, 3개월 만에 5배 정도가 뛰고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제가 이제 쭉 보면서 1차적인 저항이 약 이 정도 라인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이 86,000원에서 마감했거든요. 95,000원 정도가 어떻게 보면 얘가 한 번 정도 많이 간다면 9만 한 4,000원, 5,000원이 정말 많이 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10만원 이상에서 물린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 이상에서 물린 분들을 과연 익절할 수 있게 해줄지는 다음 주에 달렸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이게 계속 과연 조정 없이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물음표고요. 다만 1차적으로는 94,000원 정도를 목표가로 잡고 얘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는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상에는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사실 모릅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물론 쇼커버링의 호재도 더해져서 올랐지만 이 종목이 밀리기 시작한다고 하면 이 갭을 메우러 갈 가능성도 크고요. 다시 한번 이 67,000원에서 70,000원까지 밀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유심히 좀 지켜보시고, 장 초반에 에이치엘비에 몰린다고 하면 그때는 그 몰리는 거에 편승해서 수익을 보는 방향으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방식이라고 하면 특별한 다른 돼지열병 이외의 종목군이 테마가 형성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당연히 주도주에 다 몰빵해서 들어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자금이. 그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움직였으면 좋겠고요. 마니커 에프엔지는 뭐 거래량이 계속 상위입니다. 거래대금 상위인데 얘는 여전히 그 뭐 밀리지는 않고 일봉상으로 한 이 정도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역시 5이평선을 터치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뭐 상당히 힘이 센 것 같아요. 마니커 에프엔지는요. 18,000원 정도까지 있는데 얘가 이 17,000원 정도까지 다시 한번 밀린다고 하면 그때는 한번 잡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거의 이 정도라고 하면 돼지열병이 뭐 또 계속 또 뭐라고 할까요? 다음 주에 또 갑자기 또 이제 아무리 음성 판정 난다 해도, 그죠? 뭐 다시 한번 또 이 양성 판정 나고 막 이러잖아요. 그렇게 보신다고 하면 이 돼지열병이 조금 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음성 나온다고 해서 끝난다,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변동성이 좀 줄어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시장에 다른 테마들이 아직 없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마니커 에프엔진 계속 관심 종목에 두시고 좀 빠졌다고 하면 잡으시면 어느 정도 그 변동성을 가지고 먹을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아직도 생각이 좀 듭니다. 썬데이 토즈 말씀드릴게요. 이게 되게 많이 눌렸더라고요. 얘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옛날에 애니팡 있잖아요. 애니팡 가지고 굉장히 크게 올랐던 종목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애니팡 이후에는 애니팡 이후에 제가 알기로 다른 하나의 어떤 그 게임이 있었어요. 게임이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찌됐건 그 종목 가지고 올랐다가 지금 디즈니팝이 일본에서 사전 예약이 한 120만 정도 된다는 뭐 기사가 떴나 보죠. 그거 가지고 이렇게 올랐는데 뭐 사실 기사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입니다. 그래서 크게 저는 뭐 중요하게 안 보는데 보세요. 이 전체적인 이 한 4년 5년간의 거래량 중에 당일 해당 거래량으로 가장 커요. 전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는 약 이 앞에 역대급 거래량이거든요. 이만큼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건 뭐냐면 우선 이 디즈니팝이라는 것에 대한 기대감과 그 기대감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엄청나게 물렸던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 엄청나게 물린 분들이 여기서 어찌됐건 손실을 조금 만회한 선에서 좀 털으셨을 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 매도가 많이 나왔을 거거든요. 매도 물량이. 그런 것들을 지금 소화하면서도 불구하고 보세요. 소화하면서도 불구하고 윗골을 조금 달고 지금 마감을 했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얘가 제 생각에는 한 22,000원 정도까지는 다음 주 중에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것은 물려있는 이 많은 분들이 이때 그냥 털고 나오는 경우도 많고, 왜냐면 돼지열병도 있고 뭐도 있고 하니까 그 종목으로 올라타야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손절 혹은 뭐 그런 그 손해를 보고 파는 매도 물량을 좀 소화를 했고, 1차적으로는 그걸 소화하는데 에너지를 많이 썼을 거고요. 제 생각에는 뭐 양봉이 좀 뜨면서 어느 정도 한 22,000원 정도까지는 다음 주에 움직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다음 주에 이 종목이 그래도 수급이 들어온다고 하면 단기적으로 대응해 볼 생각입니다. 굉장히 좀 세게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보이긴 해요. 근데 안타까운 거는 워낙 엄청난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걸 다 소화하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단순히 기술적으로 봤을 때에는 22,000원 정도까지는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솔브레인하고 동진쎄미켐 보시면 그 일본 무역전쟁 관련주의 뭐 대장이었습니다만은 최근에 별다른 그 소식이 없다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마감을 했어요. 뭐 워낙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세게는 안 가겠지만 전고점까지 가려고 하는 시도가 조금 보이는 것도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볼린저밴드 상단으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위에서 움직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동진쎄미켐도 보시면 한번 쳤다가 빠지고 거의 3바닥 만들고 다시 움직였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이 정도까지 빠지면서 뭐 밀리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서 뭐 도지 한번 주고 아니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양봉 주면서 올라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물론 전고점이 18,800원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릅니다만 이렇게 방향성을 조금 잡았다고 하면 다시 한번 움직여서 이 18,000원 이상으로 가졌을 때에는 한번 전고점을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정말 조심스럽게요. 그렇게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지금 솔브레인하고 동진쎄미켐이 그 무역전쟁 관련주 중에 다시 한번 실질적인 수혜, 실질적으로 과연 얘네들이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예를 들면 뭐 이런 게 있죠. 모나미 같은 경우에는 뭐 실질적인 엄청난 수혜를 가서 뭐 개발한다기보단 그냥 테마 가지고 움직인 거고, 솔브레인이나 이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할까요? 실물이 있다고 할까요? 뭐 팩트가 존재한다고 할까요? 뭐 그런 의미로 좀 많이 받아들였잖아요. 그래서 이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 매물대가 엄청나기는 하지만 다시 한번 어느 정도까지는 쳐줄 것 같다. 만약에 17,000원, 18,000원 간다고 하면 이 정도까지는 한 번쯤 20,000원까지는 쳐줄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좀 보고요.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있는 매물대도 지금 거의 근접했습니다. 하나를 생각하면 여기서 밀리겠구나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하나를 생각하면 얘가 정말 세게 갈 수 있는 힘이 있나를 지켜보셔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 5개 중에서는 에이치엘비가 장중에 수급이 몰린다고 하면, 대금이 몰리면 들어가 볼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썬데이토즈는 엄청나게 눌려서 그동안에 많이 빠졌지만 밑바닥에서 강하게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바로는 아니더라도 22,000원 정도까지는 움직이면서 조금 시세를 내봐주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최근 시장이 워낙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저도 최근 시장에서 매매하기 굉장히 좀 난해하고요. 빡빡한데 여러분도 거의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건 계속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언제 또 다른 테마가 형성이 돼서 움직일지 모르니까 그런 테마가 형성이 되기 전, 그리고 시장이 조금 더 강하게 가려는 시도를 보이기 전까지는 눈팅하시고 구경하시면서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테마별로 한두 종목씩은 꼭 쥐고 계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주말이니까요. 여러분들 푹 좀 쉬시고 다음 주에는 선선하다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조금 재미없는 시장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관심 있는 댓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